네, 안녕하십니까? 네, 취업코치 방영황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강의하게 될 주제는 바로 피티 면접 합격학 강의입니다. 여러분들 피티 면접 많이 어려우시죠? 네, 어려운 만큼 충분한 준비와 대비가 필요할 텐데, 하지만 막상 이러한 피티 면접을 준비하려고 할 때 무엇부터 어떻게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될지 혹은 준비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이러한 경우에 처하신 분이라면 바로 이 합격학 강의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합격학 강의는 남들 앞에 서서 말을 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, 또는 내가 전달해야 될 내용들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좀 잘 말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분, 말이 좀 헛나오거나 중언, 중언, 중얼중얼 하시는 분들의 경우 아주 효과적인 강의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분들에게 이러한 강의가 더 효과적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피티 면접을 처음 준비하시는 분에게 굉장히 효과적인 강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강의에서는 다양한 어떤 피티 면접에 대한 스킬적인 부분들과 그 다음에 준비 전략들에 대해서 소개되고 있습니다. 따라서 피티 면접을 처음 준비하시고 막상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 강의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자, 두 번째, 피티 면접에서 쓴맛을 보신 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과거에 피티 면접을 봤는데 막상 어떤 주제가 나왔는데 그 주제에 대해서 내가 적절하게 대비하지 못하셨던 분, 또는 잘못된 실수, 잘못된 어떤 판단으로 인해서 피티 면접에서 좋지 않은 인상을 남기셨던 분들은 꼭 이 강의를 수강해 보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로는 대기업과 중견기업 이상의 목표를 두고 있는 그런 학생들이 들으면 좋겠습니다. 피티 면접의 중요성은 점차 강조되고 있습니다. 사람들 앞에서 정확하게 어, 발표하고 또 자신감 넘치고 열정 있게 뭔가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신입사원으로서의 어떤 어, 적절한 능력을 갖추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대기업과 혹은 중견기업에서 이러한 피티 면접을 많이 채용, 어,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러한 피티 면접을 어, 준비하는 어떤 과정에 있어서 내가 대기업이나 어떤 그 중견기업의 목표를 두고 있다면 이 피티 면접을 꼭 준비하시기 바라고요. 네 번째, 남들 앞에서 뭔가 논리적으로 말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. 자, 그러신 분들은 이 강의 안에는 어떻게 하면 내가 논리적으로 또는 효과적으로 상대방에게 내용을 전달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또한 다섯 번째, 피티 면접의 내용을 구성하는 방법과 다양한 발표 스킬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어, 스킬적인 부분들, 예를 들면 어, 목소리 톤을 어떻게 할 것인지, 스피치는 어떻게 할 것인지, 뭐 이미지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간단한 스킬부터 또 여기 이 포인트에서는 어떠한 내용들이 또는 어떠한 말들이 들어가면 훨씬 더 좋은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되실 거고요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내용을 잘 구성하고 또 그 다음에 분석을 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이 강의를 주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남다른 어떤 발표 능력을 좀 보여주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 자, 우리는 면접 상황은 항상 어, 뭐 절대적이라는 건 없습니다. 그리고 내가 아무리 스펙이 뛰어나고 아무리 많은 준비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경쟁자들은 항상 존재하기 마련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, 뭔가 조금의 차이만 잘 보여준다면 또는 남들과 좀 차별화된 발표 능력만 보여준다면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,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이 남들과 조금은 차별화될 수 있는 어떤 발표 스킬, 발표 단계 같은 것들을 배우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피티 면접에 대해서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 구성은 자, 피티 면접에 대한 워밍업, 그러니까 어떤 것들이 피티 면접이 있고 피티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고요. 두 번째로는 피티 면접의 성공 여덟 단계라고 있습니다. 자, 이 여덟 단계의 프로세스대로 여러분들이 잘 발표를 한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이고요. 제가 핵심적으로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피티 면접의 주요 스킬적인 부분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. 여덟 단계에서 어떻게 하면 내용을 구성하고 이 단계에서는 어떤 스킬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배우고, 또한 이 부분에서는 스피치, 자문자답, 제스처 등 다양한 어떤 발표 면접, 발표 프레젠테이션 면접에 있어서의 스킬적인 부분들을 배우게 되실 겁니다. 그 다음에 피티 면접의 내용 구성 전략이라고 해서 어떤 내용을 어떻게 하면 짜임새 있게 구성할지에 대해서 배워보고, 마지막으로 출제 경향 및 기출 주제에 대해서 어, 살펴봄으로써 아, 어떤 방향으로 내가 사전에 준비를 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네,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네, 저와 함께하게 된 이 프레젠테이션 면접, 즉 피티 면접을 여러분들은 혹시 기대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
하지만 제가 단언하건대 여러분들 어, 충분히 기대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제가 수많은 학생들을 만나고 또 수많은 학생들을 컨설팅하면서 제 스스로 어떤 학생들이 합격하고 또 어떤 학생들이 떨어지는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연구하고 또 공부해 왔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들으시면 적어도 피티 면접을 할 때 내가 남들보다 처진다 혹은 어, 다른 사람에 비해 내가 못했다라는 얘기 정도는 듣지 않게 할 자신이 있습니다. 꼭 이 강의를 수강하셔서 여러분들 피티 면접에 있어서 꼭 좋은 결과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